케인이님 설날을 맞이해서 간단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공부해, 그러니까. 어, 싫어. 간단하기는 간단하고 그런 게 없어요. 어? 어. 간단은 무슨 간단이에요.
케인이님 설날을 맞이해서 간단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단어, 예, 왕만원 감사합니다. 어, 간단한 덕담 말고 복잡한 덕담을 한마디, 어, 복잡한 덕담을 예, 두 마디 해드릴게요. 음. 감이 너무 안 좋아, 이거. 이거 너무, 이거 휠이 너무 안 좋아. 이게 별로 좋지 않아요. 이게 좀, 이거 별로 안 좋아. 이거 왜 화면, 아이씨. 어디 갔어? 아이, 왜 이렇게 어려워? 나 어, 너 어디 끊겼나?
케인티비 검색해주세요.
Gay Joy Go.
아, 짜증나, 짜증나 해줄게. 마밥, 안감사, 마밥, 안감사, 두둣, 안감사, 두둣, 안감사, 빰빠바밤빰빰빰빰빰빰빰빠바밤빰빰빰빰빰빰, 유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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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석.
King of.
한 판만! 와나나님이 돼볼까? 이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되면, 와나나다! 킹! 어.
오늘 할아버지 손님께서 담배 이름을 까먹으셔서 삼 분 동안 숨은 그림 찾기 했다면요.
어, 조용해.
우리
어, 나도 한꺼번에 대각이 되는. 자, 어. 자, 이렇게. 자, 대각 감사. 자, 아이고, 자, 감사합니다. 대각선 감사, 쓰리디 감사. 아이고, 고맙습니다. 왜곡 현상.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이게 맞을 수도 있어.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진동하는 진동일 수도 있어요. 어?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러니까는, 어, 야, 이러니까 되게 몸이 커 보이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의 사실 실제 비율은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음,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야? 뭐 회오리를 뭐 지금 회오리 타면서 더블을 썼어? 미쳤어? 시드군! 당신한테 모든 게 달려있어! 자, 모든 거맨! 제발맨! 아, 나이스! 아! 아! 잘했는데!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이야!
잘했는데. 너무너무 잘했는데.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불이야. 어머나. 불난다. 어, 불이야. 어머, 어머머, 어머머머. 불이야. 아, 연기가 그렇게 많이 나. 불이야. 아, 자, 연기가 너무, 야, 이거 불났어, 이거. 불이야. 예, 좋은 노래였답니다.
케이니님 흑미밥 맛이 어떤가요? 된밥인가요? 지름밥인가요? 김치찌개 국물은 매운가요? 간은 잘 맞나요? 너무 달거나 짜진 않나요?
너무 추워가지고 몸을 떨고 있어.
돼지고기에
핵버전? 핵버전? 아이씨! 죽여버려. 어? 아이씨. <laughs> 내가 왜 불러? 어, 자, 자, 탈락. 어. <laughs> 야, 조용. 어? 어? 왕만 멈추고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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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 그 그만큼은 감사해요. 그 상황이에요. 그 그 아, 그러니까 왕만 왕만 감사해요. 멈추고 멈 일시간 가서 그런 게 칠천 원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 칠천 원만큼 감사해요.
돈만 많으면 삼 티어 구독을 하는데 그지쟁이라서 겨우 일 티어 구독하네요.
음, 음.
죄송해요.
야, 임마! 아이씨. 아, 깜짝 놀랐네, 그냥, 씨. 미쳤나봐, 그냥, 어?
いなよ。
응?
お母さん、お母さん、何言ってんの。お母さん今日病院の夜勤よ。
응? 큰일이야, 그냥, 어?
괜찮아. 무너진 네 이름마저 귓가에
그거 안 돼, 어? 그거 안 돼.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을 줬으면 그대가 울리는 그 한 여자가 내게 삶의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아, 하지 말라 그랬잖아. 잠깐만, 이거 뭔가 오, 왼쪽 오른쪽이 다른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게 이거 깔끔하지가 않네. 아이씨. 맨손 운전. 그대로 맨. 그대로 맨. 그대로. 어! 나이스! 천원 감사하고 이거 넘어갈게요. 이따 스킵할게요.
코코코코코코코빵
코코코코코코코코 자자자자자 를 자자자자자자자 를 자자자자자자 를 자자자자 를 자자 를 자.
다 물결표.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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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야야 갔냐? 갔냐? 갔어? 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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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냐?
왕코케인, 큰코케인, 크케인, 콩케인, 왕코케인, 큰케인, 니뽕케인.
갔어?
됐어.
갔지?
그만.
왕코케.
빅재미를 한번 줘봐야죠. <laughs> 빅재미. 큰 웃음. <laughs> 자, 뭐 빅재미 얼마나 재미나 봐봐야겠다. 앉을 때. 자, 무슨 빅재미를 보자. 아씨. 아, 뭐해? 아, 왜 저래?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왜 저래? 아, 이게 뭐한 짓이야? 오늘의 마무리 시간이 다 되었어요. 빅재미. 재밌지? 어? <laughs> 자, 어. 자, 자, 이제 어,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아, 재밌지? 어, 재밌어? 어, 빅재미? <laughs> 뭔가? 야, 다 똑같, 별로가 아니고 다 똑같아. 뭐 어쩔 거.
우리 금융인데요. 신용카드 있으시면 서류는 필요가 없으시거든요.
뭐라고요? 캡틴 아메리카라고요?
진심으로 완감사해요. 올해에는 더 멋진 왕부자맨이 되어서 겸상할 날을 날을 꿈꿔봅니다.
手帳を開くともうにねん経つなって、やっぱ実。
するね。なんだか照れたりするね。そういやひどいこともされたし、ひどいことも言ったし、中身がいっぱい詰まった甘い甘いものです。泣き泣きの一日や自転車の旅や書き表せれないだって多いんだもん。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私さくらんぼ。
예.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
<laughs> 고양이 봐. 빡빡빡 거린다. 아니 무슨. 아,
여기 시청자는 영 명이네. 아저씨 뭐 먹음? 팔로우 해줄테니까 마인크래프트 정품 선물해주면 안됨?
어, 안 돼요. 음, 나가요. 혼자 있는 방이야. 어, 혼자 방. 어? 어. 혼자 방. 혼자만의 방이야. 혼자맨 방. 버스가 온다 그러면은 그냥 가거든? 그러면 사람들이 가잖아. 그럼 다들 이렇게 그냥 눈치껏 이렇게 하고 대충 이쯤에 열린다고 하면은 뭐 나보다 앞에 있으면 이 사람이 먼저 오고 나는데 걔는 하면은 이런다? 이러고 참 갈라고 그러잖아? 그러면 이러면서 한다? 근데 걔가 그냥 뭉탱이 일다 이런 아니 그냥 뭉탱이 일다 이런 아니 그냥 뭉탱이 일다 이런 아니.
어, 진짜, 진짜 많이들 보시네. 내가 트위치 방송 처음 봤어요. 뭔지 몰라요, 이거.
어, 케인! 케인 알지?
아, 아, 케인.
어, 케인이가 여기서 황제야, 황제.
아, 진짜로?
어.
아, 그, 이거 게임 채널 아니에요?
어, 그럴걸? 근데 뭐 상관없어.
아, 알겠습니다요.
가 있어, 티비 보고 있어. 어, 만남의 광장 보고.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나이스.
네.
Hey, uh huh. Yeah, I'm a bad boy doing good things. Got a lemonade with chicken wings. With a bad bitch, said she quite thick. So I might just cop myself a chain tonight.